외적인 얘기지만 최근에 또 이 또 레이서에서 파란을 일으키는 또 기록을 세웠더라고요.
오.
우리나라 이제 프로 레이싱 경기에 이례적으로, 예, 프로 경기에서 열여섯 대를 추월하는,
음.
이야.
예, 어, 예선전에서 이제 실격을 당하는 바람에 맨
네네.
네.
꼴찌에서, 꼴찌에서 출발을 해가지고, 예, 삼 등으로, 예, 마무리를 했습니다.
네.
예.
아, 정말 예, 저도 그 영상을 봤는데 깜짝
오.
네.
놀랐어요.
저도 놀랐어요. <laughs>
어떻게 그게 가능했나요?
그러니까 집중력이죠. 얼마나 그 사람이, 어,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느냐.
<laughs>
네.
아니 그러면 뭐 추월당한 사람은 마음이 없었나요?
예.
<laughs>
아, 근데 운도 좋았고,
네.
어.
예, 뭐, 그 전에 또 연습을 또 열심히 했기 때문에, 레이싱 같은 경우에는 경기 전에 연습을 또 많이 하거든요.
음.
예, 그만큼 또 열심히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.
어.
노, 노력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.
네. 아, 아니 이러다 정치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건 맞는 말이죠.
예?
음.
이러다 정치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 저는 언제나 목표가, 네, 말씀드리지만, 요거 아이비 스포츠, 예, 앵커,
여고 <laughs> 여고.
요거 요거.
앵커를 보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제가 이경필 씨를 밀어내고 이
어.
네.
네.
자리에서 편안하게, 예, 출연료를 받으면서 앉아서 이렇게 입만 좀 벌리면,
아, 네.
네네.
예, 들어오는, 예,
아, 네.
네네.
좋잖아요. 예.
굉장히 굉장히 거시기한 얘기를 지금 막 하시고 있습니다, 지금.
<laughs>
<laughs>
아니 근데 정말 레이싱도 잘하시는데 운동 능력이 아, 감춰져 있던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
아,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마른 사람 치고는 약간 좀 운동신경이 좀 있어요.
네.
네.
예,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이 말랐기 때문에 운동도 못할 것이다. 저는 어제도, 예, 이 축구를 하다가 왔고, 예, 오늘은 또 야구를 하고, 저는
네.
음.
굉장히 스포츠를
오.
맞아요.
사랑하기 때문에, 예.
기본적으로 체력이 되고요.
네.
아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, 그 레이싱카는 에어컨이 안 나오나요?
음. 아, 전혀 없죠.
그래서
예.
차 무게 때문에.
덥다고.
차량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뭐 웬만한 건 다 뜁니다. 엔진만 빼고 다 뛰어요.
어. 그러면 그 더운 여름에 그리고 아스팔트 여- 복사열까지 합치면 뭐 어마어마하겠네요.
이번에 송도에서 시가지 서킷에서 경기를 했는데 총 사십 바퀴입니다.
네.
이야.
사십 바퀴면 거의 한 팔십, 육십 분 정도를 차를 타는데, 어, 정말 사우나에서 빠져나오고 싶은데 빠져나올 수 없는 그 힘든, 힘든 느낌 있죠.
음.
예.
네.
예, 그런 더위 속에서 싸웠죠.
그러면 중간에 뭐 물을 먹거나 마시거나 그런 상황도 없- 안 되잖아요.
그런 장치들이 있는데, 아, 예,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뭐 이십사 시간 경기하는 것, 아,
아, 있어요? 아.
음.
내구 레이스 이런 데서 사용을 하지 뭐, 어, 한 시간 정도는 참을 수 있으니까.
아니 아니.
네.
예.
남자라면 그 정도는 다 참잖아요.
그러니까요.
예, 예, 예.
참죠. 아.
하여튼 아무리 더워도 살은 더 빠지지 마세요.
예.
네.
몇 번 말씀드리지만, 예, 오늘 엠브이피는, <laughs> 예, 예.
어 근데 지금
뭐 강-